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일 분 경제 시작합니다. 최근 화재로 스물세 명이 숨진 화성 아리셀 공장의 근로자들이 안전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인력 파견업체를 통해 아리셀 공장에서 일한 노동자 A씨는 팔 개월간 일하면서 안전교육을 받은 적이 없고 비상구조차 어딨는지 몰랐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인력업체인 메이셀을 통해 출근을 했지만 근로계약서를 쓴 적도 없고 업무 지시는 메이셀이 아닌 아리셀을 통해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리셀은 직원들에게 비상구에 대해 상시교육을 했고 불법 파견은 없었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미성년자에게 속아 담배를 판 편의점 점주에게 관할 구청이 처분을 줄여주었다고 합니다. 편의점 점주는 겉모습만 보고 속아 A씨에게 담배를 팔았고 미성년자였던 A씨로 인해 영업정지 칠 일을 처분받았다고 하는데요. 편의점 점주는 A씨를 보고 누가 학생이라 생각하겠느냐며 억울함을 호소했고 검찰은 씨씨티비에 찍힌 A씨의 외모가 학생으로 보기 어렵다고 판단해 영업정지 사 일 처분만 내렸다고 합니다. 댓글에는 모자이크가 있는데도 오십 대로 보인다. 속인 사람이 아니라 속은 사람이 벌을 받는 신기한 나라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엔저 현상이 심해지면서 일본이 관광으로 얻는 수익이 크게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본 관광국의 통계에 따르면 일본을 찾은 외국인은 지난해 대비 육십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한국과 중국 관광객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제주도 관광을 선택하던 중국인들마저 일본을 선택하다 보니 한국의 여행수지 적자는 커지고 일본의 무역 적자는 관광 수익으로 메꿔지고 있다고 합니다.